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구십칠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예, 어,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은 세리를 부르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영화 암살이라는, 어, 이 암살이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그림을 보시면요, 이런 포스터에 이런 영화였습니다. 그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정재, 영화 이정재라는 사람이, 어, 이 연기를 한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이 인물은 독립군으로 활약을 했던 사람인데 일본 경찰에게 붙잡혀요. 그래서 모진 고문을 받고 결국에는 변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밀정, 즉 스파이로 활동을 하게 되죠. 어, 이 사람은 일본 경찰이 풀어준 후에 다시 독립군으로 복귀를 합니다. 하지만 독립군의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일본군에 넘기죠. 이로 인해서 독립군들이 하나 둘 작전 가운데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염석진이라는 인물은 그 당시에 실제 인물을 모티브로 한 사람이에요. 어, 바로 이 염응택, 염동진이라고 활동을 했던 사람이고 본명은 염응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모티브로 한 사람이죠. 영화에서 이 염석진이라는 사람은 광복 후에 친일파를 청산하는 반민족 특위에 이 재판까지 받는데요. 결국에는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독립군들의 그 후예에 의해서 죽임을 당함으로 이 영화가 마무리가 되죠. 어, 나라의 주권이 다른 나라에 넘어가 혼란에 빠진 상황에는 이런 독립군처럼 죽음을 무릅쓰고 철저히 이 일제에 저항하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염석진처럼 그 나라의 부역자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염석진처럼 혼란에 빠진 이 나라 속에서 기회주의자처럼 로마와 손잡고 로마의 부역자가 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레위, 즉 마태입니다.
이 레위라는 사람은 세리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이 세리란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갓, 갓바이라고 해서 일반세를 징수하는 사람이었고, 유대의회, 그러니까 산헤드린 공, 공의회 소속으로서 유대 사람들에게 일반 그 세금을 징수하던 갓바이라는 그 세, 세리가 있었고요. 이 사람들은 혐오를, 혐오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케스라는 사람은 로마 이 정부와 손을 잡고 입찰 방식으로 이 관세를 징수하던 사람이었어요. 많은 돈을 주고 나서 이 관세를 징수할 수 있는 권한을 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투자했던 그 모든 돈을 어느 정도 회수해야 되는 그런 몫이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이 투자한 돈을 회수하는 정도에 그친다면 본전밖에 안 되니 아주 폭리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악질적으로 세금을 징수했죠. 근데 이 레위라는 사람, 이 마태라는 사람도 이 모케스에 속했던, 속했던 이 악질적인 세리였죠. 이런 사람은 그 당시에서 매춘 알선업자와 같은 취급을 받았습니다. 성경에도 세리와 창녀, 창녀와 세리 이 둘이 세트로 나올 정도로 아주 아주 최악의 인물이 바로 세리였죠. 세리는 기본적으로는 정직해서 돈을 벌 수는 없었기 때문에 부정직함이 그 직업의 덕목과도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판장에 세리를 증인으로 세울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토록 유대인들이 혐오하고 천대하던 레위 마태에게 누군가가 다가왔죠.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네, 예수님께서 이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모케스 세리를, 세리 레위를 어, 보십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왜 이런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시고 나를 따르라 하셨을까요? 이토록 자기밖에 모르고 남들에게 그토록 피해를 줬던 민폐 덩어리 레위, 마태를 왜 예수님은 부르시고 자신의 제자로 삼으시고 결국에는 이 마태복음을 쓰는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셨던 걸까요? 우리 함께 이 마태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를 따랐던 이 세리 마태, 레위가 어떤 삶을 살게 되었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어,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쓰레기만도 못한 존재로 취급했던 이 매국노 레위 마태를 제자로 삼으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라고 말하죠. 여기 보시면은 마태가 나오고요. 셀롯이라는 시몬이 나옵니다. 첫, 첫 번째는 마태고 셀롯이라는 시몬이 나오죠. 셀롯이라는 어, 여러분 바로 다음 장에 이제 누가복음이 있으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육 장 십오 절 한번 보시면요. 셀롯 그 위에 각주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이라고 돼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뭐라고 돼 있죠? 이 셀롯이 뭐예요? 열심 당원이라고 합니다. 무장한 채 로마에 맞서 투쟁한 자들을 열심 당원이라고 했고 셀롯인 또는 셀롯이라고 했었죠. 지금 예수님이 부르신 열두 제자 공동체에 세리 마태가 있고요. 염석진과 같은 인물이죠. 그리고 셀롯인 시몬이 있습니다. 독립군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태와 시몬이 사회에서 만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시몬이 마태를 죽이기에 이를 정도로 척살 대상이 될 정도로 이 둘은 거의 앙숙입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서 이들은 모두 한 형제요 한 몸이 되었죠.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이처럼 차별이 없습니다. 그것은 로마의 부역자였던 매국노 마태도, 그리고 열심 당원이었던 로마에 맞서서 무력투쟁을 했던 이 시몬이라는 사람도 예수님 앞에서는 동등했던 사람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왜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내가 어떤 훌륭함과 도덕적인 고결함을 갖췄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악한 행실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보여주시면요, 원수와 같은 사람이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원수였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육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으로 삼으셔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염석진을 비난할 자 누구입니까? 레위 마태를 손가락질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바로 염석진과 같은 사람, 내가 바로 마태와 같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내가 싫어하고 내가 혐오하고 나 이런 사람은 정말 질색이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고, 그런 자세는 결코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를 그렇게 대하면 하나님도 나를 그렇게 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얼마나 쓰레기만도 못한 그런 몹쓸 존재였는지를 잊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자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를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기보다 나의 연약함을 먼저 돌아보며 겸손히 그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예수님 마음 닮은 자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어, 예수님을 따르려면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레위 마태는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먼저 했던 행동은 바로 모든 것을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레위 마태가 지금껏 무엇 때문에 살았습니까? 지금껏 무엇 때문에 살았어요? 그가 가진 소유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더 많은 소유를 위해서 자신의 영혼까지도 팔았던 사람이고 어떠한 비난도 손가락질도 감수했던 사람이 이 레위 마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자 자신이 지금껏 살아왔던 그 모든 행태들을 다 버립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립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의 특징이 뭔가요? 모든 것을 내어주고 모든 것을 버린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베대의 아들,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공통점은 모든 것을 버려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계를 버리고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리고 결국에는 그 예수님을 위해, 생명의 주인을 위해 쫓아갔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모두가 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모든 것을 버려야 합니다.
전 재산 다 교회에 다 바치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의 소유, 나의 안정적인 터전, 내가 믿는 구석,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했던 내 옛 습관들, 이 모든 것이 세상 것과 닮아 있다면 이것을 모두 내려놓으라는 것이죠. 세리 마태는, 이 레위는 그렇게 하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얻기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나를 위해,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던 레위, 이 세상의 것들을 움켜쥐고 살았던 레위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만 따르는 삶을 살게 되죠. 그럼 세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멍에를 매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멍에를 매는 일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를 매라고요. 나의 멍에를 매라. 여러분, 멍에가 뭐죠? 다 아시죠? 이게 멍에입니다. 굴레를 씌우고 멍에를 메고 힘들게 무거운 것을 끌고 가는 자. 멍에를 맨다는 것은 결국 고난의 무게를 짊어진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무게, 여러 가지 책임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로서 분명히 감수해야 될 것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내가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성공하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를 부인하고요? 나를 부인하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고되고 힘들고 배고프고 아픈 일이 될 수 있죠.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만을 따르는 삶을 선택한 이 레위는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어, 배설합니다. 그가 초대한 사람에는 세리들도 있었고요. 지금까지 어, 함께 어, 일했던 그런 세리들, 동료들도 있었고 죄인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새 삶을 살기로 선택한 레위의 영혼은 분명히 잔치 한복판에 있는 것처럼 즐겁고 기쁜 일이었겠죠. 그러나 여기서 문제가 일어납니다. 삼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여기서 바리새인과 그 서기관들이 나오죠. 그리고 그들을 뭐 합니까? 비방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은 참 좋은 일을 하고 예수님과 함께 잔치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결국 방해자들, 반대자들이 나를 조롱하고 비방하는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결코 순탄하고 순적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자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다 보면 분명히 어려움에 봉착하게 될 때가 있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순탄한 길, 꽃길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좁은 길, 비주류가 되는 길, 고난의 길이 더 가까운 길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육 장 일 절, 여러분의 성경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뭐라, 뭘 하고 있습니까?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 먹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했죠? 배고프니까요. 안식일에 이삭을 자르고 손을, 손으로 비벼 먹는 것이 잘못된 일인 것을 그들도 알았을 것입니다. 율법상으로, 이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율법상으로 안식일에 모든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것을 허용하셨고, 이들이 배고픈 이 허기를 달리기 위해서 이 밀 이삭을 손으로 비벼 먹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레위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세리였고 부자였습니다. 부자였던 레위가 예수님을 따른 후 어찌 되었습니까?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을 정도로 배고픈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게 되었어요. 마을에 큰 잔치를 베풀 정도로 넉넉했던 이 레위가 얼마 후에는 밀 이삭 비벼 먹을 정도로 아주 힘겨운 삶을 살아가게 됐다는 거예요. 안식일에 그랬다는 이유로 또 바리새인들이 고발하고 그걸로 인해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예수님과 논쟁하는 일을 레위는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겠죠. 여러분, 이래도 예수님 따르는 삶 사시겠습니까? 수많은 불이익이 있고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에 봉착할 수 있는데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유람선이 아닙니다. 교회는 무엇이죠? 구조선입니다. 유람선, 둥둥 떠다니면서 어화둥둥 하며 내, 내 인생 즐기기 위하여 살아가는 곳이 교회가 아니죠. 우리는 누군가를 구원하기 위한 구조선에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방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소방, 소방관의 사명에는 수많은 피땀을 흘려야 되고 자기 희생이 따릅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명 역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어마어마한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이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리는 즐기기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살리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그런 위험을 무릅쓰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리라는 것이죠. 분명 힘듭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찬란한 영광과 가치가 있음을 믿으며 우리가 이 세상에 조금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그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생각하며 그 불이익도 그 문제도 어려움도 감수해내는 그 멍에를 기쁘게 짊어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여러분, 암 환자가 있습니다. 의사가 입원해야 한다고 수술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요지부동이에요. 입원도 안 하고 검사도 안 받습니다. 왜죠? 자기 몸은 자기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면서 의사 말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주변 사람들이 빨리 가서 좀 어, 검사 좀 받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도 요지부동이에요. 내 몸은 내가 잘, 제일 잘 알아 이러면 의사가 뭘 안다고 이렇게 말한다면 이 사람 앞에 의사는 쓸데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의사는 환자가 자신을 신뢰하고 자기 몸을 그에게 내어 맡길 때 진면목을 발휘하는 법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영혼의 의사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이 나 스스로를 멀쩡하다 생각하며 내 영혼은 괜찮다, 내 영혼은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예수님은 전혀 쓸데가 없게 된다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 절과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아멘.
뿐이었고.
예수님이 나사렛 이 고향에 가셨을 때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배척합니다. 어, 저 사람 마리아의 아들 아니냐, 어, 목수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말하면서 그 사람의, 아, 예수님의 말을 전혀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무리 실력 있는 의사가 있다 할지라도 환자가 그를 신뢰하지 않고 몸을 내어 맡기지 않는다면 아무 실력도 발휘할 수 없는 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 자신이 아주 몹쓸 인간임을 자처하고 계십니까? 나는 정말 못난 사람이요. 나는 정말 죄인이요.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십니까? 죄악 투성이에, 위선 덩어리에, 거짓으로 가득 찬 오만한 자임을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인정하고 계십니까? 유명한 부흥사이고 목사였던 디엘 무디라는 사람은 우리가 어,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에 가면 세 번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걸 들어보셨어요? 첫 번째, 무엇 때문에 놀랄까요? 천국에 반드시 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천국에 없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절대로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천국에 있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내가 천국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천국에 있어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놀랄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정말로 놀라 자빠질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될 것 믿을 수가 없는 일이죠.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로 예수님께서 세우시기 위해 나를 부르시고 나를 끝까지 붙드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날마다 감사하며 유람선이 아니라 구조선으로서 우리가 메어야 할 그 멍에를 기쁘게 감사히 짊어지고 오늘도 영혼의 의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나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